자, 보자. 자, 볼게요. 자, 사 차 방정식 한 근이 일 더하기 i일 때 나머지 두 식은 합을 구하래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 문구가 있는데 거기 책에 A, B는 실수입니다. 거기다 꼭 밑줄 좀 치세요. 거기 실수. 자, A, B는 실수입니다. 자, 여기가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실수가 되면 나머지 이 숫자들도 개수가 다 무슨 수예요? 다 실수죠. 맞죠? 앞에 있는 붙어있는 이 숫자들이 맞지? 그래서 우리가 한 근이 일 더하기 i면 무슨 근 쓸 수 있다 그랬죠? 켤레근, 켤레근. 허수 부분의 부만 다른 또 다른 근을 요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근데 이제 하나 물어볼게요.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잡냐면 얘를 대입하기도 조금 껄끄럽고 사 차잖아. 우리 사 차식 근과 계수관계 배웠어요?
아니요.
안 배웠어요. 사 차식은. 삼 차식까지밖에 안 배웠어. 알겠니? 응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. 봐봐. 야, 너네 생각을 해봐봐. 어차피 이거 두 허근 이렇게 나오려면 몇 차 방정식의 근이야, 얘가?
이차.
이 차 방정식이죠. 그럼 너네가 이 두 근을 통해서 이 차 방정식을 세울 줄 아셔야 돼요. 자, 무슨 말이야 봐봐. x제곱 빼기. 자, 여기가 무슨 자리? 그래, 두 근의 합자리. 두 개 더하면 이죠. 자, 그 다음에 뒤에는 두 근의 곱.
오.
곱하면 또 이가 되나?
네.
일 빼기 i제곱이니까, 맞죠? 음, 그러면 너네가, 아, 이 식이, 아, 이 근이 나오려면 식이 요렇게 잡히셔야 되고, 그럼 자, 하나 물어볼게. 자, 얘가 이제 하나 이렇게 잡혔고, 얘 사 차잖아.
네.
내가 얘를 인수분해했다고 치면 여기 몇 차씩 와야 돼요?
이차.
그렇지, 이 차씩 와야 돼요. 근데 여기 이 차씩 올 건데 최고차의 계수가 몇이죠? 일이니까 얘는 굳이 미지수 잡을 필요가 없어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뒤에 모르잖아.
네.
모르니까 그냥 식 잡으면 돼요. 근데 어, A, B는 있으니까 딴 거로 쓰자. 엠엔이라고 쓸게요. 엠엑스 플러스 n 요렇게. 이해됩니까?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전개하시면 됩니다. 전개. 자, 전개 선생님 한번 해볼게. 어, 나는 어떤 순서로 하냐면 이렇게 가요. 순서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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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죠? 선생님 어디 계산 틀리는 거 있는지 잘 봐. 자, 플러스 엠엑스 세 개, 엠엑스 제곱, 자, 빼기 이엑스 세 개, 빼기 이엠엑스 제곱, 빼기 이엔엑스 더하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엠엑스 더하기 이엔. 됐니? 자, 이제 동리한 김에 정리 한번 해보자. 자, 그러면은 봐봐. 엑스 네 개 하나밖에 없고요. 자, 엑스 네 개. 자, 플러스. 자, 세 개짜리 요거, 요거 세 개짜리 없네. 그럼 얘는 m 빼기 이에 엑스 세 개.
자, 그 다음 x 두 개짜리 얘, 얘, 얘. 그러면 묶어버리면, 자, 뭐 계산되는 게 없죠. n 마이너스 이 엠, 예, 플러스 이. 요거의 x제곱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플러스. 자, 그 다음에 x 하나짜리. x 하나짜리 보자. x 하나짜리가 요거. 그 다음에 요거 없네요. 자, 그럼 얘는 또 묶으니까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이 엠 엑스. 자, 이제 숫자만 있는 거. 예. 없네요. 그래서 플러스 이 엠. 됐습니까? 자, 이제 봐봐. 야, 저기 가장 구하기 쉬운 게 이거야. 저기 상수 몇이니? 마, 사. 오케이. 그럼 n은? 오케이, n 찾았고. 자, 얘가 마이너스 이 엠, 사 더하기 이 엠인데, 자, x 개수 몇이죠? 어, 일단 모르네. 맞죠? 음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자. 어, 여기 알 수 있겠다, 여기. x 세 개가 몇이죠, 여기? A야? 아, 얘도 모르네. <laughs> 자, 자, x 두 개짜리 여기가 마이너스인가? 음, 근데 아까 우리가 n을 마이너스 이라고 했죠? 위에다 써볼게. 마이너스 이 빼기 이 엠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사라져서 m은 일. 음, 얘가 일. 그러면은 저기 b가 몇이니? 육. 자, 여기 어디야? m값 일이니까 저기 a는 어, 마일 뭐 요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뭐 어려운 건 아니고, 어, 너네가 이제 이것만 핵심이야. 이거 식 세운 다음에 두 근을 통해서 식 세운 다음에 이렇게 잡고 전개만 하시면 돼요. 음, 계산 실수만 안 한다면. 아, 근데 답은 나머지 두 실근의 합을 했죠. 맞죠? 두 실근의 합은 그냥 이거 근과 계수항에 쓰세요. M이 몇이었지?
마이너스 이.
M, M.
아, M이요? 일이요.
일이죠? 일. 이렇게. M이 일이잖아.
네.
이게 두 실근이잖아. 맞지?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되죠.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. 아시겠죠?